어, 목회자가 이렇게 어, 돌볼 영혼들이 참 많은데 이렇게 일 인 시위를 나올 수밖에 없는, 에, 꼭 나와야 되겠다고 하는 이, 어, 주어진 현실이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되고, 들고요. 목회자의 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어, 대한민국 국민의 일반적 상식적, 예, 그런 약간의 소양을 갖춘, 예, 그런 국민 중에 한 사람으로서도, 어, 위기의식을 가지고 어떤 모습이든 우리에게 주어진, 또 특별히 다음 세대에게 주어질 위기의 상황을 알리고 싶고 또 표현하고 싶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오게 됐고요. 기독교인, 뭐 종교인, 목회자 얘기를 떠나서, 어, 기독교를 바라보는 또 목회자를 바라보는, 어, 잘못된, 예, 그런 인식도 있는 것 같아서 이참에 또 법을 제정하는 국회의원들이나 국민들에게 객관적으로, 어, 기독교인들이라든지 교회든지 이런 것은, 어, 국민들의 온도 수준보다 절, 결코 낮지 않는 정말 혐오하는, 예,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어, 동성애든 직접적인 어떤 연관이 있는, 예, 그런 소수의 그런 사람들에 대한 고통도 품고 어떤 모습이든 도우려고 하는, 예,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보편적인 사랑의 마음을, 이상을 갖고 있는 그런 목회자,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어, 어떤 사안에 있어서, 어, 두 사람이 모이면, 어, 다른 의견이 나오기 쉽잖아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이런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있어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목회자들이 백 명에 구십오 명 이상은 같은 스탠스를 취하고 있어요. 예, 그것은 정치 이념도 아니고 또 다른 뭐 특별한 이념이 아니라 보편적 가치, 인류의 건강, 보편적 가치를 위해서 포바-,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결코 우리 세대와 다음 세대, 또 대한민국의 미래를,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예, 그런, 어, 좋지 못한 나쁜 악, 악법이 아니냐. 그렇게 해서 제가 너무나 미약하지만, 어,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는, 어, 영등포구에서 목회하고 있는 신길교회, 신길성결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이기용, 어, 목사입니다. 여러분 반갑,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인터뷰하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선 건 사실은 아니고요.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인터뷰할 수 있는, 에, 그런 상황이, 에, 주어져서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은 우리나라가 참, 어, 살기 좋고, 물론 뭐 이 지상에 완전한 나라는 없지만, 에, 굉장히, 어, 개인의 인권과 존중이 많이, 어, 성숙한, 그리고 차별의 문제에서도 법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보완되어 있는, 어, 오이시디 국가에 에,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면에서도 결코 다른 나라에 뒤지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개별적 차별금지법을 통해서 교육이라든지, 뭐 저는 뭐 이런 부분에 전문 지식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교육이라든지 뭐 고용 문제라든지 장애우에 대한 문제라든지 또 개인 인권에 대한 문제라든지 굉장히 많이 차별을 금하는 성숙한 법들이 많이 제정돼 있어요. 근데 왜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안 되느냐? 저는 이제 기독교인의 한 사람이고 목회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정신이 사실은 모든 사람들을 품는 거잖아요. 결코 기독교 정신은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아니죠. 어떤 사람들보다도 앞서서 선도하면서 차별이 없는 세상, 차별이 없는 나라를 지향하는, 앞장서는 그것에 어떤 희생의 대가를 치르더라도 앞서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요. 왜 그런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안 되느냐? 이 포괄적이란 말에는 다양한 우리나라의 차별을 금하는 약 이십 개 정도의 성숙한 개별적 차별금지법이 있는데, 포괄적이라고 표현된 것은 성 정체성에 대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안에는 남성과 또 여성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다른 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느끼는 성이 있고 타인이 느끼는 성이 일치할 수도 있지만 불일치할 수도 있다는, 예, 그런 것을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게 뭐가 나쁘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것은요, 정체성이 형성되는 다음 세대 어린아이들의 세대에서도 법이 제정이 되면 이제 의무적으로 교과서에서도 그 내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그 아이들이 교육 환경에서 그 내용을 접하게 되는 거죠. 그럼 저에게도 손자 손녀가 세 명이 있는데요. 유치원에서 또 초등학교에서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또 다른 성이 있는 거야. 이런 법이 통과되었던 뭐 미주나 캐나다 같은 경우도 십구 세까지는 자기 성을, 어, 란에 기록을 하질 않습니다. 십구 세가 되어서 네가 남자로 생각되면 남성을 기록하고, 여자로 생각하면 여성으로 기록하고, 또 다른 성으로 기록, 생각되면 그 성을 기록하라는 거잖아요. 이것은요, 정체성이 형성되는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어요. 사람의 마음도 아침의 마음과 저녁의 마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조석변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체성이 정립된 세대가 아닌 그들은 우리 남자와 여성의 호르몬을 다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어떤 때는 내가 남성성이 강하게 작동될 때가 시기가 있고 또 여성성이 내 마음에서 내면에서 작동될 시기가 있잖아요. 근데 아침에는 내가 남자 같고 저녁에는 또 여자 같고, 그런 가운데 성 정체성을 자기가 선택을 하고 변환시킬 수 있는 것들이 자유롭게 주어진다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신체적으로 저 친구는 남자인데 자신은 여자라고 생각하면 여성으로 전환했을 때 실제적으로 나중에 그것이 후회되고, 아, 내가 진짜 내 신체처럼 남자였구나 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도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이천십오 년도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됐어요. 근데 이 내용이 왜 통과됐는가 하면 이 내용의 실체를, 컨텐츠를 사람들이 잘 몰랐던 거죠. 아니, 차별하면 안 된다는 것은 대부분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깊이 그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이 동성애 문제라든지, 예, 저희들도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대부분 국민들이 동성애자를, 어, 이해하고 용인하고 우리 사회가 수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동성애자라고 커밍아웃한 분들이, 어, 뭐 버젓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와서 출연해도 아무도 그에 대해서 항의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성숙한 사회고요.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이제 법으로 제정됐을 때 다수 또 어린아이들에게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의 교인들, 목회자들, 또 미국 국민들이 이 법의 폐해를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뭐 차별 금지하는 법이 제정되면 좋겠지 뭐 하고 통과가 되고 보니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공공기관에 이제 남자 화장실이 있고 여자 화장실이 있고 또 다른 성의 젠더 화장실이 있잖아요. 또 자기는 신체는 남자인데 아니, 나는 여자라고 생각하면서 여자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그것을 법적으로 말릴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주어지고 굉장히 또 그것 때문에 법, 어, 범죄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혼란이 가중되기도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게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적용하자면, 예, 남성이면서 여러분 우리 사회가 지금, 예, 굉장히, 어, 대한민국호가, 예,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저출산 문제입니다. 사실은 이 이념의 문제가 얼마나 긍정이든 부정이든 사람들에게 또 그 다음 세대에 영향을 미친지 모릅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 세대가 하나하나 잘 기르자는 그런 교육을 받고 왔어요. 그때는 그게 굉장히 옳은 캠페인인 줄 알았고 옳은 이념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영향을 받았던 이 세대가 지금 아이를 잘 안 낳으려고 하고요. 결혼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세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해 구월 달만 하더라도 우리 저출산, 출산율이 우리나라가 영 점 칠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것은요, 일본은 일 점 삼 퍼센트라고 하는데 약 두 배 가까이 지금, 예, 출산율이 줄어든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이천팔십 년쯤 되면 우리나라가 삼천만 명대로 인구가 줄고요. 이천백 년 되면 천만 명대로 인구가 줍니다. 그러면 거의 나라가 기능을, 기능이 마비되는, 예, 그런 상황이 오고, 이천삼백 년쯤 되니까 전문가들 얘기하면 우리나라 인구가 삼만 명밖에 남지 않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가정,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미풍양속을 존중하고 인류를 존중하는 참 좋은 이런 가치, 보편적 가치가 이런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어, 그것이 흔들리고 근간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건강한 가정, 또 출산 이런 문제에서도 더더욱 부정적인 경향도, 에, 끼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좀 제가, 어, 지나친 적용일지 모르겠지만요. 이제 여러분 이런 상황들 맞이할 수 있겠죠. 예, 남자 며느리를 맞이할 수도 있고요. 여자 사위를 맞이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도 주어진다면 남의 문제일 때는 그럴 수 있겠구나 하지만 만약 내 문제로 우리 가정에 그런 일이 있다고 할 때, 내 친척 가운데 내 주위에 내 자녀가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할 때 사실 피눈물이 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감수성이 예민한 세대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지식, 건강한 가치관, 건강한 성숙한 균형 잡힌 정체성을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 어른 세대, 기성세대가 그런 문화를 만들어줬고, 또 지금 대한민국호가 이 정도가 된 것은 우리 앞선 세대가 그렇게, 에, 앞서서 좋은 문화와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노력해 줬기 때문에 이만큼 되는데, 이렇게 잘 가던 이 대한민국호를 정말 흔들려고 하는 부정적인 이런 법들이 절대 제정되지 않도록, 에, 우리가 서로 노력해야 되겠고요. 저는 개별적 차별금지법 스무 가지 문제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얼마든지 우리 국회의원들 중심으로 법을 개정해서 또 국민들이 다 지지할 것입니다. 근데 제가 하나 통계를 봤더니요, 리얼미터의 팔월 달에 통계를 봤더니 그냥 차별금지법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했더니, 어, 찬성한다는 것이 사십삼 퍼센트, 반대가 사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근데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내용을 그냥 일반적으로 알려주고, 알려주고 나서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했더니요, 완전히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반대한다는 것이 육십 퍼센트, 정확하게 말하면 오십구 점 구 퍼센트가 반대하고요. 그래도 찬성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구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모르겠다는 사람이 십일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국민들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내용을 잘 모르세요. 심지어는, 어, 법을 이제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어, 우리 국회의원 분들 중에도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알게 되면 뭐 한 팔십 퍼센트 국민들은 반대하는 쪽으로, 예, 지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저도 국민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을 좀 어떤 모습으로 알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요, 위대합니다. 어, 어저께 제가, 어, 기사를 보니까요, 태안 기름 유출 사고가 있었을 때 백이십삼만 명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그 안에는 대다수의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었고요. 그들이 태안 기름 유출 사고가 있을 때 그 기름띠를 제거하고 또 바다를 청정 바다로 만들기 위해서 그 추운 날에, 저도 그곳에 여러 번 갔었습니다마는, 그렇게 해서 지금 태안 그 바다를요, 청정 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위기 때 이것이 아니라고 싶을 때는 여야 정치적 지형할 것 없이 하나가 되어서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갔던 위대한 국민이고요. 아이엠에프 때도 장롱했던 뭐 금반지를 다 내려놓을 정도로, 내놓을 정도로 그러면서 그 아이엠에프의 위기를 극복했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우리 다음 세대, 얼마 전에 우리가 이태원 이런 참사인가요? 그런 아픔을 우리가 겪었습니다. 이 청년 문화, 청소년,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그들의 꿈을 펼치고 열정을 펼칠 수 있는 이런 문화들이 우리가 더 많이 만들어주고 조성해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고 또 성숙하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좋은 문화, 이념, 그런 쪽, 그런 것을 만드는 데 우리가 앞장서야 되겠고요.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굉장히 심각한, 어, 좋지 못한 법이기 때문에, 에, 성 정체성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빼고 건강한 차별 금지를 하는 그런 성숙한 법을 만든다면 저도 적극 찬성하고 앞장서고자 합니다. 더구나 법이 제정됐을 때는 그 법을 따라가는 아이들을 위한 교육 교과서 문제, 교과서의 교육 문제까지 연관되기 때문에 저는 만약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으리라 믿고요. 국회 안에서도 굉장히 균형 잡힌 여야의 국회의원들이 많으리라 믿고 또 그분들을 신뢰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저는 우리 아이들 학교 보낼 수 없고요. 우리 손자 손녀들 그런 교육받는 그 학교 공교육 그 현장에 절대 보낼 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위대하기 때문에 이럴 때 좀 더 깨어나서 바로 들여다보시고 성숙한, 어, 차별이 없는 사회를 지향하는, 예, 그런 모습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